어, 다음으로 한 가지 좀 부가해서 말씀드릴 것은 지난 칠 년간, 어, 이 나라가 대형마트의 천국이고 SSM 공화국이 됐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통계를 보면 대형마트가 매출이 칠 점 육 조 정도가 됐고 칠조 육천억 정도가 됐고 전통시장이 사십육 조 정도가 됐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세 개의 회사가 삼십삼 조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고 천오백십칠 개의 전통시장을 전부 합친 것이 이십사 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가히 대형마트 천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대형마트가 진출하게 되면은 과도하게 진출하게 될 경우에 지역경제는 피를 말리고 골목상권은 씨를 말리는 이런 그 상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, 이것이 이렇게 된 것은 대기업 출신 씨이오가 대기업 프랜들리 정책을 한 데에 원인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따라서 이 문제를 어, 바로잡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 더 집중돼야 할 필요가 있고 그동안 진행된 유통상생법을 강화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